도시락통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의 조화. 내가 도시락 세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엄청 실용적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다소다 웜스텐 도시락인데 직사각형 모양의 내부에 수저가 딱 포함되어 있고 보온 가방까지 세트로 주더라고. 완전 실속 있음. 세 칸으로 나뉘어 있어서 반찬도 깔끔하게 담을 수 있음. 게다가 디자인도 화이트 웜스텐의 아이보리 가방이라 깔끔 그 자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보온 도시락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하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야무진 보온 도시락인데 어린이집, 직장인들 모두 사용 가능한 디자인이더라고. 진짜 실용적임. 보온 보냉백까지 세트로 되어 있어서 음식 온도를 딱 맞게 유지할 수 있음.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걱정 없고 스텐 삼백사 재질이라 안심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보온 도시락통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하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피크르 삼백사 스테인리스 보온 도시락통인데 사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용량이 엄청 넉넉하더라고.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깔끔한 느낌임. 가방까지 포함돼서 들고 다니기 편리함. 포장 뜯어보니 디테일이 정말 좋더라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